버스 기사들은 임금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불만이 없는 상태란 말입니다.
부산교통은 지금도 노동자들 인건비 착취해서 연간 십몇 억씩 챙겨가고 있어요. 폭발하기 직전이에요. 열받아서. 노동자들은 계속 저임금 장시간 노동에 시달려야 하는 것이고 억울해 죽을 뿐이고, 이게 얼마나 지금 비참한 현실입니까?
진주시 시내버스 준공영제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준공영제는 버스업체에 대한 재정지원 방식일 뿐이지 시내버스의 모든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는 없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시민들이 바라는 시내버스는 적정한 노선 개편, 안전운전, 친절 이런 것들이지 청구인 측에서는 이러한 성과를 준공영제로 달성할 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준공영제는 업체 간의 재정지원을 주는 거란 말입니다. 그죠? 그걸 가지고 모든 시내버스가 안정화도 될 수 있고 안전운전도 될 수 있고 친절도가 좋아진다. 이거는 아니라고 보는데 준공영제나 거의, 거의 비슷한 형태란 말입니다. 버스 기사들은 임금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불만이 없는 상태란 말입니다. 그런데 아까 지금 대표자님께서는 몇 개 업체가 다르다. 그거는 업체의 고유 권한입니다. 우리 진주시에서는 사사한테 월급을 똑같이 줍니다. 똑같이. 열한 시간 근무하라고 똑같이 줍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부산교통이 월급이 적으면은 노사에서 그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진주시에서가 표준 운송원가는 월급은 우리가 주되 아까 휴식 시간을 지하고 안 지하고 그거는 노사가 할 문제지 우리 진주시에서는 할 문제가 아니다 이 말씀입니다. 개인의 회사를 갖다 우리가 이래 해라 저래 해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 버스 노동자들의 임금에 대한 불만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부산교통, 부일교통 노동자들이 한 백칠십여 명 정도 되는데 그분들을 불러서 한 분 한 분 한번 물어보십시오. 불만이 없는지. 그분들은 폭발하기 직전이에요. 열받아서. 그리고 아까 열한 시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열한 시간이 아니고 아침 첫 차부터 막차까지 한 십팔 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표준 운송원가를 정할 때는 현행 버스 노동자들이 받고 있는 인건비를 기준으로 조사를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에 열여덟 시간 근무를 하는 조건에서 얼마를 받아가는지 용역업체에서 그런 것들을 전부 파악을 해서 인건비를 정해가지고 업체에 주게 된 겁니다. 근데 십팔 시간 일하는 걸 가지고 계산을 했는데 버스 회사가 십사 시간으로 낮추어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네 시간 분을 아끼다 보니까 그럼 그 아낀 돈이 차라리 진주시로 다시 돌아오든지 해야 되죠. 이게 시민들의 혈세입니다. 인건비를 아껴갖고 사업주가 혼자가 챙겨가버리는 게 심각한 문제거든요. 도덕적 해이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 준공제 조례로 제도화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업체 간의 월급이 다르다는데 맞습니다. 다릅니다. 그거는. 삼성교통이 월등히 많이 받아갑니다. 초과 수당을 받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교통 차가 구십팔 대입니까? 직원이 이백 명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백육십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죠? 그럼 사십 명이 모자란단 말입니다. 그 사십 명이 돌려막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초과 수당을 일 점 오 배의 월급을 받아가니까 부산 부일보다 월급이 많은 겁니다. 노조에서 찾아와서 준공영제를 하기 싫답니다. 하면은 월급이 줄어든답니다. 지금 자기는 한 지금 삼백, 한 사백만 원 되는데 준공영제를 하면 월급이 기본만 하고 가야 될 거 아니가.
노동조합에서 와가지고 준공제를 하면은 월급이 작아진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지금 일을 많이 해서 월급을 더 받아가는 이 구조가 그대로 유지됐으면 좋겠다 이 얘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저임금이다 보면 장시간 노동을 할 수밖에 없죠. 먹고 살라고 하니까. 그래서 공장에서 혼자서 저임금에 장시간 노동을 하다 보면 그분이 과로해서 몸이 다치거나 심지어 사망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시내버스는요, 기사 한 분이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그분들이 과로해서 잘못되면 어떻게 돼요? 시민들이 위험에 노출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임금 문제도 표준 운송원가를 책정할 때 적어도 하루 여덟 시간 일하고 휴일 쉬고 쉬어가면서 안전하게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건비를 책정하는 것이 표준 운송원가 만들 때 그런 요소들을 갖다 고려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버스 노동자들이 임금이 적으니까 삼십 일, 삼십 며칠을 해서라도 임금을 유지하겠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지금 비참한 현실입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고려하자 이런 말이에요. 그 위원장님이나 백성 의원께서 시민대표 정상훈 교수님에 대해서 뭐 삼성교통의 주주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데, 그래서 그걸 갖다가 그 업무 연관성이 있으니까 약간 뭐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네. 노동자들이 갖고 있는 주식을 시민들에게 맡긴 겁니다. 시민들이 무상위탁을 해놨어요. 무상위탁자입니다. 그냥 그건 주식으로 주주로서 제 재산을 거기서 이윤이 나면 거기에 대해서 주식, 주주한테 배당받고 하는 이런 주주가 아니라 그냥 시민들에게 맡겨놓는 그런 정도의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걸 그렇게 보시면, 보시면 안 되고, 오히려 조규일 진주시장이 주식을 비상장 주식을 삼백이십 주를 갖고 있었죠. 아직까지 매매 계약서나 이런 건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부산교통은 지금도 노동자들 인건비 착취해서 연간 십몇 억씩 챙겨가고 있어요. 그럼 시민들이 볼 때 시장 큰아버지가 하니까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훨씬 그게 더 직무 관련성이 더 큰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제대로 제도를 만들어서 그런 오해의 소지를 없애자 하는 것이 훨씬 더 정당한 일이죠.
본 의원이 볼 때는 부산교통, 부산 임금 착취한 걸 저는 못, 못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찾은 분이 노동자가 되든 시민단체가 되든 고발만 하면 됩니다. 노동청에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제가 노동청까지 갔다니까요. 그러면 그런 게 착복이 된 것 같으면은 노동청에다 신고만 해주면 노동청에서 일사천리를 해결해 주겠답니다.
그 위원장님, 그 계약서 어디 있어요?
예.
계약서 있습니까?
아니, 우리가 돈을 줬다 아닙니까?
그래, 그 계약서가 있어요.
정상적으로. 있다 아닙니까? 저번에 피주더라 아닙니까?
계약서, 국장님 계약서 있습니까? 회사 사장들하고 진주시가 그 계약서에 도장 찍은 게 있습니까? 우리 사장, 우리 시장하고 회사 업체 대표들하고 그런 게 그게 있는 도장이 그 계약서가 있냐고요. 준공영제를 하고 있는 그만큼 우리가 성과를 거두고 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근데 똑같은 준공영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진주시가 하고 있는 게 과장님은 계속 총액 운송원가제라고 주장을 하시는데 그 내용이 준공영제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다른 점, 운송원가 책정해서 주는 거 똑같죠. 노선을 우리 시가 노선권을 갖고 와서 그 노선을 짤 수 있는 게 맞죠. 단지 차이 나는 거는 증산 안 하는 겁니다.
돈 줘놓고 알아서 쓰라. 준공영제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 데는 준 만큼 항목별로 딱딱딱 정산해서 모자라면 만약 남긴다 회수하고 이런 겁니다. 이걸 우리가 안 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제도를 명문화하자는 거예요. 이 명문화를 하자라고 지금 우리가 주장하는 건데 과장님은 아 명문화하기 싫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명문화하기 싫다라고 주장하는 데는 결론이 어떻게 나냐 하면 부산교통이 막대한 이득을 계속 취하게 되는 것이고 노동자들은 계속 저임금 장시간 노동에 시달려야 하는 것이고 억울해 죽을 뿐이고, 시민 대표자분께서 공청회나 이런 것 좀 과정을 거치자, 그래서 좀 보류를 좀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셨으니까 이 조례는 일단 팔 대에 의해서는 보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주시 시내버스 준공영제 운영에 관한 조례 반대 삼 명, 보류 사 명, 보류되었음을 선포합니다.